안녕하세요. 경숙과 함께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발끝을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을 무릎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겨서 발을 당겨서 자, 발끝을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을 접고 왼발을 쭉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발 펴고 왼발은 그대로 잡아당기면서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 바꿔 보겠습니다. 오른발 발목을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을 접고 오른발을 쭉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을 펴주고 오른발은 그대로 잡은 채로 흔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컨디카를 해보겠습니다. 최대한으로 많이 벌려주세요. 많이 벌려줘서 자, 다리가 당기는 부분을 주먹을 약 가볍게 쥐고 두들겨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숙이기. 손바닥을 바닥에 두고 자, 등을 똑바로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팔을 굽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팔을 양쪽 팔을 쭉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을 벌려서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부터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는 다리를 접어서 발을 잡고 당깁니다. 그 다음에 흔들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을 무릎에 올리고 자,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팔굽으로 배를 땅에 닿고, 자, 허리는 쭉 펴고 머리는 뒤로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두 팔을 쭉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에서 굽혔다가 다시 뒤로 제껴주는 운동입니다. 팔을 쭉 펴면서 10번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는 발목을 잡고 양쪽 발목을 잡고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발목을 놓고 손을 다시 앞으로 와서 자, 팔과 다리를 쭉 뻗어 보겠습니다. 하나. 자, 해보셨나요? 다시 한번 해서 10번을 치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뒤로 엉덩이를 쭉 빼면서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뒤로 쭉 뻗고 손은 쭉 뻗고 최대한으로 낮춰주세요. 몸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을 이렇게 밑으로 넣어줘서 왼팔을 쭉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됐나요? 또 다음번에 더 유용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